배고파? 안녕. <laughs> 아, 안녕. 우와, 멋지게 먹었네. <laughs> 맛있어요?
빵 맛있는데?
빵 맛있어요?
짜짜짜.
옛날에 배래. 옛날에 있던 배.
언제 어디서나 싸울 수 있는.
거푸집도 있어. <laughs> 아빠 머리 잡으면 안 돼.
거기 잡아 당기면 안 돼.
네, 밑에 봐봐. 소고기?
여기, 여기 찍으세요.
옳지. 네, 엄마 어딨어? 아빠는? 은우는?
무슨 느낌이야?
잘했어. 와. 짜잔. 밴댕이. 밴댕이를 먹고 산대요, 고래. 어때? 혹등고래. 혹, 혹등고래네. 혹등고래가 아니라. 범고래다. 고래 수염이 있나봐. 우와. 수염? 웬 수염이게?
은우야.
은우야, 그 매달리면 안 돼.
아직. 이거 완성시킬 거야.
상어다, 상어. 오, 도망간다, 은우 보고. 공주님이다. 어, 은우한테 온다, 은우한테 온다. 은우야, 안녕해. <laughs> 나 집에 가. 어, 눌러봐봐. 늑대한테 가봐. 오, 진짜 늑대다. 거북이도 있고. 근데 저 위에는 뭐야? 벨루가.
잘 들려? 눌런다고 들리는 건가?
와, 너 잘한다.
이제 은우 차례. 우와. 우와, 아이야, 은우. 은우 아이야. 여기 보세요. 무서워. <laughs> 뿌이. 오, 한 번 알아들었네. 주차장에 주차해서 다행이에요.
같이 가보자.
<laughs> 밥도 진짜 좋아해요.
엄마 가위 달라.
아.
그냥 유튜브에다가 잘라는 법 하면 나오던데.
네. 논문이 나와요? 딸라는 법?
논문을 소.
사이 먹을래?
되게 맛있는 새우만.
새우 먹을래? 한 입 먹고 닦고. 한 입 먹고 닦고.
너무
우리 테이블이 좀 거창해요.
다들 다들 쳐다보고 있는데.
<laughs> 후이해보세요. 잘한다.
누나
왜? 넓다. 따라란. 어머야, 후이해봐.
바나나 차차, 바나나 차차. 한글 용사 아, 이, 야. 태극봉으로 으, <laughs> 이, <laughs> 으, 이.
물도요.
아. 짜잔! 이게 뭐예요?
이거는 테이즈가 합니다.
합니다.
어, 신나. 맛있는 거 먹거든.
역시.
대박.
항상 살 것 같더라니.
역시 참새.
응, 조사. 우리 같이 사주 때리자.
아, 귀여워.
그러자.
뭐야?
엄마, 되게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일단 한 개 먹고 또 생각해. 하, 일단 먹고.
되게 맛있다.
어, 와, 세 개만이구나, 그게.
야야! 야야!
안녕, 일로 와봐. <laughs> 이건 안 나와.
아빠 방송해요.
열려라, 한글에 문.
응.
너무 짜지 않아?
나오자! 나오자!
오, 여기 용사가 있는데, 연우야?
잘한다. 잘한다. 아, 하나 누나 안녕. 멋지다. 아니 근데 그게 막 언니는 완전 잘 열심히.
이거, 이게 사 번?
네, 이게 오 번이고요.
네, 이게 오 번이래요.
야, 이게 오 번.
네, 이게 사 번이고요. 이게 삼 번이요.
응. <laughs>
누구?
나온대. 엄마 뒤, 뒤집어서 보여주면 안 되지. 이렇게.
내가
우와.
일, 이, 삼, 사 번만 없네. 됐다.
자, 시작. 왜 백오 센티미터가 나오지? 불이 들어온 거 눌러, 은우야. 불이 뒤에. 불이 눌러. 또. 파랑색. 어. 또. 또 위. <laughs> 야! 와! 최고!
너무 잘했어요. 우리 요거 내리면은 뒤로 가고 올리면은 앞으로 가요. 여기는 노란 색깔 페달 꾹 밟아야 돼요. 앞에 신호등 보고 빨간불일 때는 발에서 이렇게 떼면
여기 보세요.
멈춰. 노란불은 주위를 잘 살피고 출발 준비를 하는 거야. 맞아, 우리 초록불이.
우와. 해피.
우와, 잘하는데.
출발하기 놀랍니다. 아이고. 우와. 뿌이. <laughs> 귀여워.
엄마 개그 보여. 개그 보여.
아이야.
엄마 개그 보여.
배고파요?
아니, 파란색이요.
아, 파란색으로 해줘? 은우 이 호차 타는 거래. 은우가 줘. 어?
하나야 먹어요.
손으로 먹고 싶어? 은우 입 좀 닦아야겠다. 입. 이혜리 안녕.
사랑하는 가족에게 보낸 편지와 함께 따뜻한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?
어이? <laughs> 귀여워.
할 편지들은 그런 사랑이 듬뿍 담겨있는 소중한 편지입니다.
차 나왔다.
아예 다 만들어 놓나 봐? 지금 딱 시간이니까.
음.
뜨거뜨거 뚜이. 약간 사라다빵 그런 느낌이겠네.
음,
야채 많이 넣어주세요.
야채 많이.
슈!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엄마 꽉 잡아줄게. 무서워하지 마. 출동! <laughs> 한 번 더 있다.
재밌, 재밌다.
재밌, 재밌다. 우리 은우 진짜 씩씩하다. 잡아.
<laughs> 여기 있지, 여기 있지. 어! 와. 카메라 봐봐. 와, 잘한다. 네. 안 돼. <laughs> 우와, 우리 은우. 왜 <laughs> 잡기가 어렵네. 뽀로로네 집에 왔어요. 패티가 제일 좋아? 뿌이. 집에 왔다, 패티 집. 패티 침대에 누워봐.
누나 여기서 코 자.
잘 자.
다양한 만들기 체험으로 창의력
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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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
<laughs> 살살. 뻥.
은우야, 살살.
뻥. 뻥.
살살, 그렇지.
뻥.
살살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또야, 잘하고 와. 자기가 옆에서 잘 조정만 해주면 될 것 같아. 안녕, 김은우. 엄마 어디 있지? 안녕, 은우 엄마 안녕. 조심히 갔다. 졸려워.
네, 엄마.
잘 자라.
음.
어, 떨어져, 거기는.
나 떨어져, 위험해.
엄마, 엄마 이렇게 두고두고 해. 그래서 핑크색을 막 바르게 했는데.
음.
<laughs>
나 법원인데? 법원이지.
감사합니다.
법원 이거 젠틀맨 잭.
젠틀맨 안 빠져.
음. 오케이.
<laughs> 바그르르.
안 먹어가지고.
오늘 폭죽하고 싶어?
어. 그래서 방금 언니한테 물어봤다고요. 그거 실시? 슈퍼포메지. 얼굴은 포멜 때문에 몸을. 하모니카야? 우리 집 강아지 이름 뭐야?
강아지.
두, 두, 두 강아지.
두 강아지.
얘 이름 뭐야?
두부.
두부지.
<laughs> 두부잖아. <laughs> 귀여워. 아, 뭐야, 뭐야. 어, 단속 출동. <laughs> 뭐야, 뭐야. <laughs> 뭐야, 뭐야. 내 동생이야. 내 동생이야, 내 동생이야. 내 거야. <laughs> 오빠 안아줘. 이해라, 오빠 안아줘.
너 아까 소윤이 안 왔잖아.
월미도 데이트. 월미도 데이트. 어. <laughs> 데이트 갔나봐. 뭐야? 좋아?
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그 시절 그 추억.
아, 더운 날씨 고생 많으셨네.
일러봐. 에? 그런 게 있어요? 일어나 있네. 안녕 해봐. 안녕. 이엘이도 우유도 잘 마시네. 짜장밥. 냄새가 좋아요. 샌드미가 오늘 보고 싶대. 샌드미 보러 가자.
아니요.